안녕하십니까, 동아입니다. 2022년 양력 9월 기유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일간은 계수일간이고요. 금전, 직장, 사업, 연애, 건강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기는 전에 말씀드린 대로 9월 8일 백로 절입되는 시점부터 10월 7일 한로 전까지에 해당이 됩니다. 일주를 알아보면은 계해, 계축, 계묘, 계사, 계미, 계유일주가 되겠죠. 자, 그러면 관계면에서는 어떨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일간이죠. 그죠? 계수일간이 연에서는 겁재연이고 월에서는 이렇게 편관운이 옵니다. 그럼 이 관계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 거죠. 천간은 드러난 세계니까. 자, 길하다에 초점을 맞췄을 때 그러면 둘과의 관계가 수와 토의 관계에서 토극수를 해주니까 이게 이제 무력해지는 거잖아요. 이게 무력해지면서 좋아지는 거니까 이 글자가 좋은 운에서는 임수가 사주내에서는 안 좋은 역할을 할 때 겁재죠. 겁재가 안 좋은 역할을 해줄 때 기토운이 왔으면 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고 나쁨은 그렇게 따져보는 게 맞지요. 자, 그러면 내용을 함께 살펴보시면은, 자, 내용은 임수일간과 마찬가지로 계수일간 역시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운입니다. 귀인의 도움이 있는 운입니다. 저 편관은 큰 귀인이 되겠죠. 그죠? 편관이니까. 편관이 좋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적장이 내 편을 들어준다 라고 하면은 뭐 글쎄요, 어떻게 봐야 되죠? 그럼 뭐 동맹을 맺을 수도 있고 적국으로부터 뭔가 좋은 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는 거죠. 자, 정신적인 외로움을 덜어줄 친구나 윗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타 일주에 비해 계사, 계축일주들은 이성운이 좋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 시기에 같이 보통 대학교 때 그룹 미팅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면은 주변 친구들에 비해서 내가 좀 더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운이 되는 거죠.
힘든 일을 해내고 명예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네, 좋네요. 협상거래 계약을 좀 더 좋은 조건으로 할 수 있는 운도 됩니다. 그래서 길한작용은 좀 이렇게 오는 거고요. 아, 흉하다라고 하면은 자, 어쨌든 다시 관계면을 보면은 관계에서는 아까와 이제 반대가 되겠죠. 내 입장에서 이 운이 편관인데 편관이 와서 나를 극하는데, 나를 극하는 게 아니라 일단 내 비견 먼저 보는 거죠. 겁재 기토타김 한 다음에 나와 관계가 있는 건데, 평소에 내가 이 임수의 도움을 받고 있는데 이 기토 편관이 와서 토극수를 해주면 이 주변의 도움이 일단은 약해진다 라고 보는 거죠. 주변의 친구가 없어지던가, 아니면 친구가 떠나던가, 아니면은 친구와 뭐 사이가 틀어지던가, 뭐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자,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직장 내에 힘든 일들이 많이 생기는 운입니다. 주변 동료의 도움이 있으나 그것 또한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계묘, 계미일주는 특히 가정의 평화와 심신의 안정에 힘쓰세요. 그렇게 되겠죠. 그죠? 계묘, 계미일주. 가정궁이 좀 깨질 수 있고 식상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생각했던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좀 있어집니다. 믿었던 사람의 배신수가 있는 달입니다. 겁재가 나쁘게 변하죠. 내 것을 뺏기지 않도록 신경 쓰세요. 어이구. 내 것을 뺏기지 않도록 신경 쓰세요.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지만 금전운이 이 유금 가을이죠. 가을이 보통 신유술월에 가을 거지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흉하게 작용할 때는 금전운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네. 자, 건강면에서 또 살펴보면은 이 시기에 계수일주들은, 계수일간들은 뭐 대표적인 환절기, 호흡기 질환인 감기, 코로나, 오미크론 같은 바이러스 질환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계묘 계미일주들은 수족을 상할 수 있으니 무리한 운동이나 산행을 삼가하시고 직장 내에서도 과로하면 충분한 휴식을 취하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계묘일주들이 조금 질환이 좀 올 수가 있어요. 자, 다음 문서연애 직장운. 자, 임수일간과 마찬가지로 문서운은 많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문서운이 좋지 않다. 연애운은 임수일간보다 훨씬 더 바람기 많은 상대를 만나는 운인 거고, 여자를 잘 아는 나쁜 남자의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오기도 힘든 그런 운이에요. 직장 내에서는 동료의 도움은 있죠. 할 일은 많고 인정받기는 힘든 운이에요. 그러니까 고생만 하고 공은 다른 사람이 공을 인정받는다 라고 보는 거죠. 힘들어서 쉬고 싶은 생각이 들지만 박차고 나오는 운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9월은 명절도 있고 보너스도 받고 명절에 푹 쉬면 되니까요. 자, 일단 힘드셔도 9월에는 나오시는 게 아닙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상담 문의는 동하사주명리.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